육십 번. 전세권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고르세요. 일 번. 전세금의 반환은 전세권 말소 등기에 필요한 서류를 교부하기 전에 이루어져야 한다. 이 번. 전세권자는 전세권 설정자에 대하여 통상의 수선에 필요한 비용의 상환을 청구할 수 없다. 삼 번. 전전세한 목적물의 불가항력으로 인한 손해가 발생한 경우 그 손해가 전전세하지 않았으면 면할 수 있는 것이었다면 전세권자는 그 책임을 부담한다. 사 번. 대지와 건물을 소유한 자가 건물에 대해서만 전세권을 설정한 후 대지를 제삼자에게 양도한 경우 제삼자는 전세권 설정자에 대하여 대지에 대한 지상권을 설정한 것으로 본다. 오 번. 타인의 토지에 지상권을 설정한 자가 그 위에 건물을 신축하여 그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한 경우 그 건물 소유자는 전세권자의 동의 없이 지상권을 소멸하게 하는 행위를 할 수 없다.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이 문제 맞추셨나요? 자세한 해설이 궁금하다면 본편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. 공부 루틴은 채널 긹.